촬영을 너무 오랫동안 안 했더니 카메라가 엄청 어색합니다. 오늘부터는 윙깅이 룩, 엄마 환장 룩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드레스 원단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자, 요거 드레스 원단입니다. 깨알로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를 당근에서 구매를 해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안에다가 이렇게 원단을 좌르륵 쌓아놓고 얘를 이렇게 슉 닫으면 자꾸 작업실을 <laughs> 업그레이드 하는 게 또 저의 취미 생활 중에 하나라서 또 개조를 했고요. 네, 이제 이 원단을 이용을 해가지고 엄마 환장룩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안감이 될 원단이고요. 얘는 이제 겉감으로 쓸 원단이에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에다가 패턴을 올려줬습니다. 드레이핑 패턴은 이렇게 부직포에다가 옮겨놔가지고 원단 위에다가 바로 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이 시접선에 따라서 그냥 한 번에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조금 종이 패턴보다는 조금 편한 점은 있는 것 같아요. 짠! 재단 끝! 요런 드레스 만들 때는 너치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디까지 봉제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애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조금 먼저 표시를 해준 다음에 바로 봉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수성펜으로 그냥 간단하게만 할 거예요. 여기 이렇게 중요 지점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가지고 표시를 해줬고, 어, 이제 전체적으로 오버로크 작업을 할 건데, 오버로크 작업을 하기 전에 스커트 쪽에 있는 주름은 미리 잡아가지고 좀 고정을 먼저 해준 다음에 허리선은 한 번에 오버로크로 처리를 하려고 해요. 여기 이렇게 스커트 앞부분에 들어갈 주름 먼저 봉제해줬거든요. 음, 원단이 되게 반짝반짝거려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무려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오버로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오버로크에 고여버리면 한 손 촬영하면서 한 손으로 오버로크 하는 거 정도는 뭐 이제 가능하지 않나. 깔끔하죠? 오버로크 작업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남은 게 봉제밖에 없어요. 봉제는 또 금방 하니까 뒷중심에 지퍼 먼저 달고 또 다른 부분까지 다 봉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왠지 금방 끝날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듭니다. 어? 방금 저희 귀여운 시시가, 아이고 우리 시시 일어났어요. 누나가 시끄럽게 했어? 시시랑 좀 쉬었다가 봉제는 조금 있다가. 시시도 아! <laughs> 시시도 안녕해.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고요. 맥주를 세 캔 정도 마신 상태입니다. 오늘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그 한 잔만 마시다가 세 잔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만취 상태긴 한데 원래 이럴 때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좀 작업이 잘 된다 싶으면 맥주를 하나 더 가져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맥주 한 캔을 더 마시는 거를 저의, 저 스스로에 대한 보상으로 생각하고 지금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술을 원래도 자주 마시긴 하지만 어, 촬영 때 한 잔씩 하면 좋겠다고 생각한 게 술을 마시면 말이 많아져요. 혼자 작업할 때 사실 혼잣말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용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용기랄 것도 사실 없긴 한데 그냥 이거 핑계 삼아 마시는 거죠. 지금은 드레스 뒷중심에 지퍼를 달아줄 겁니다. 가자. 지퍼 한쪽 달아줬고요. 다른 쪽도 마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 이렇게 앞판이 완성이 됐습니다. 우선 음, 프린세스 라인도 이렇게 봉제가 됐고 앞에 주름도 이렇게 예쁘게 잡혔어요. 음. 근데 여기를 한번 꽉 눌러서 다려줘야 되는데 그 다리 밑에서 저희 시시가 낮잠을 자고 있어서 다림질은 봉제를 다 끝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소매부터 먼저 봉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소매 윗부분에 그 주름 분량이 아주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부터 주름을 잡아주고서 봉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쟤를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얼른 지금 제가 쉬러 갔을 때 빨리 작업을 해치워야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지금 시시 때문에 못 찍었는데 와, 또 오잖아. 내가 작업만 시작하려고 하면 와. 돼지 고양이. 소매 만들어놨고 여기 안단도 이렇게 해놨어요. 아, 근데 제가 또 오면은 <laughs> 진짜 돼지 고양이, 아이고! 돼지 고양이, 돼지 고양이, 저희 시시예요. 작업을 너무너무 방해를 합니다, 이 친구가.
아, 그래서 또 막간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찾아와서 안 되겠네요. 다리미가 너무 위험해서. 아, 아무튼 다리미를 써야 되는데 시시가 여기 있으면 다리미를 못 써요. 얘가 다 다리미대를 너무 좋아해서 지금도 보시면은 다리미대로 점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넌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이러고 또 누나 쉬면은 또 바로 따라와서 혼자 있을 거지. 저렇다니까요. 위험해서 지금 담요로 덮어놨어요. 뜨거워, 시시야, 거기. 나와, 일로 나와. 나오세요. 아무튼 제가 진짜 이 시시 때문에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열한 시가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잠깐 쉬어갈 겸 소매의 밑단 부분에 손바느질을 먼저 해놓고 다음 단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어둡게 나오지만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밤이거든요. 그래서 이 밑단만 후딱 세발뜨기를 해놓고 바로 나머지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clears throat> 또 제 얼굴만 나오는 것보다는 저희 귀여운 시시가 한 번씩 나오는 게 여러분들한테도 더 좋지 않을까, 편집하시는 선생님한테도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말이 많아졌죠? 피곤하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거의 모든 촬영을 저 혼자 하고 있는데 많이 외롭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윙깅이 룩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완전 feminine한 스타일이라서 절대로 제가 입을 순 없고 이렇게 마네킹에만 입혀봤습니다. 주름이랑 뭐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princess line도 그렇고 소매 부분에 이렇게 뽕을 많이 줬는데 확실히 feminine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몰골이. 어, 아무튼 이번 윙깅이 룩은 시시의 방해 덕분에 시간이 꽤나 오래 소모가 됐지만 그래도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엄마 등짝 룩. 지젤처럼, 지젤 룩인 거죠? 지젤 룩도 한번 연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너도 화이팅!
이 모습도 찍어도 되죠?
응. 빨리 빨리.